자, 여러분 7번. 자, 패밀리 법칙. 바로 이게 선생님이 개발한 법칙이에요. 바로 20년 전에 개발한 건데 아직도 모르는 학생들 되게 많아. 여러분 하이가 되기 위해서는 이 비법을 알아야 됩니다. 알겠어요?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로우 학생들을 속고 있는 거지. 그지? 이런 거 몰라서 그냥 하이가 된다는 게 너무 쉬워. 자, 보면 우리가 결국은 보면요, 우리는 30도, 45도, 60도를 갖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0도와 90도는 축이니까. 그래서 1사분면의 30도가 우리 6분의 파이, 2, 4분, 1, 그 다음에 4분의 파이, 45도 4분의 파이, 60도는 3분의 파이라는 건 다 알아. 그러면 바로 이게 30도, 45도, 60도가 2사분면에도 있고 3사분면에도 있고 4사분면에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얘만 외웠던 거야. 말하자면 어떻게 빨리 구하느냐면 바로 이렇게 구합니다. 6분의 파이인데 위에 6분의 1파이잖아 지금. 그래서 이 분모 6이 유지되면 무조건 바로 30도 계열이에요. 6분의 2파이 해봐. 6분의 2파이 하면 약분되지. 3분의 1로. 그 다음에 6분의 3파이 약분되네. 6분의 4파이 약분되네. 2로. 6분의 5파이 약분 안 되네. 6분의 5파이가 바로 2, 4분면의 30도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6분의 6파이는 축이지. 6분의 6파이가 바로 2, 4분면과 3, 4분면의 축이 파이에서 6분의 6파이가 되지. 그럼 6분의 7파이. 아, 얘 약분 안 되네. 이게 바로 3, 4분면의 30도. 그래 6분의 8 약분되네. 6분의 9 약분되네. 6분의 10 약분되네. 2로. 6분의 11 약분 안 되네. 6분의 11파이. 이게 바로 4, 4분면의 30도가 되는 거예요. 6분의 12파이 하면 얘는 2파이가 되어서 축이 되지. 360도. 그래서 바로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 이거를 달달달달 하이 학생들을 외웠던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떻게 빨리 기억하느냐면 6분의 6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얘보다 조금 작으면 2, 4분면, 조금 크면 3, 4분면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6분의 6파이가 파이니까 2, 4분면과 3, 4분면의 경계니까. 그 다음에 6분의 12파이보단 조금 작다. 아, 4, 4분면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자, 어떻게 외운다고? 입에 달달달 거릴 정도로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6분의 8, 6분의 10파이 이렇게. <laughs> 다시 한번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 바로 1초 만에 달달달달 누구든 다 그래. 그래서 다 하이가 된 거야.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0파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그런데 요거를 각으로 고치는 것도 살짝 볼게요. 얘를 각으로 고치는 것도 너무 쉬워. 요거 30도잖아. 그러니까 얘는 30도에다 곱하기 5 했잖아. 5. 그러니까 150도가 되는 거지. 여기는 30도에 곱하기 7 했으니까 210도. 각으로 고치는 거 금방 합니다. 얘 330도. 11 곱했잖아. 30도에다가 11 곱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각으로 표시하는 것도 금방 표시해. 그러니까 이제 라디안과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이런 거 고치는 거 되게 어려워 이제. 그런데 여러분 너무 쉬워. 이걸 배운 학생은. 알겠습니까? 자, 밑에 4분의 파이 갑니다. 똑같이 4분의 파이, 4분의 1파이네. 그 다음에 4분의 2파이 약분되네. 4분의 3파이 약분 안 되네. 이게 2 4분면에 45도. 4분의 4, 4분의 4는 축이고 4분의 5파이 약분 안 되네. 4분의 5파이, 4분의 6파이 약분되지. 4분의 7파이 약분 안 되네. 바로 그리고 4분의 8파이는 2파이가 되잖아. 그래서 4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조금 작으면 2, 4분면, 조금 크면 3, 4분면, 4분의 4파이를 기준으로 조금 작으면 4, 4분면 이렇게. 그래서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5파이, 4분의 7파이. 얘도 달달달 거려야지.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5파이, 4분의 7파이. 그 다음 60도. 60도는 3분의 파이, 또 3분의 2파이 약분 안 되네요. 3분의 2파이, 3분의 3파이는 딱 축이고, 그 다음에 3분의 4파이 약분 안 되네. 그 다음에 3분의 5파이 또 약분 안 되네. 3분의 6파이면 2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생이 3분의 7파이도 한다고. 3분의 7파이는 3분의 6파이 넘어가니까 3분의 파이입니다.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얘도 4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3분의 5파이. 자, 이 패밀리 우리 달달달 거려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패밀리 시작 하면 여러분 달달거립니다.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5파이, 4분의 7파이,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3분의 5파이. 끝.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정말 중요해요. 왜 그러냐? 지금부터 조금 설명하고 갈게. 나중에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밑으로 내려와 주세요. 나중에 이렇게 사인 어떤 값인데요. 이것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시험이 나와. 그래서 요 x를 구하라 이러거든요. 그러면 얘는 2분의 1, 우리는 부호는 나중에 결정하는 거지. 2분의 1이면 30도 계열이야. 그래서 x는 30도 계열 다 불러주세요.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 다 불렀어. 30도 계열 다 부르고 사인 값이 마이너스 마지막에 부호만 결정하면 되거든. 알겠어요? 그래서 아까 얼싸탕코가 중요한 거야. 사인이 마이너스인 경우는 뭐 3, 4분면, 4, 4분면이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탈락. 그래서 값은 x값은 6분의 7파이, 6분의 11파이야. 그래서 얘를 각으로 많은 양에 고친다? 그러면 6분의 파이가 30도니까 30도에다 곱하기 7, 3, 210도. 30도에다 곱하기 11, 330도 이런다고. 근데 왜 이게 문제가 되느냐? 학교 선생님들이 불행하게도 sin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그러면 여러분 x는 210도에다가 330도가 되지요. 끝! 하니까 우리들은 give up! <laughs> 포기해야지, 포기.
여러분 여기서 다 포기했어. 사각함수. 포기할 필요가 없어. 우리 이제 패밀리 때문에 이제 포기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거 2분의 1이면 30도 계열 다 불러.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6분의 7 파이, 6분의 7 파이. 끝났네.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3, 4, 5면 4, 4, 5면이구나. 탈락 탈락하고 두 개 챙겨. 그 다음 얘를 각으로 고치라고? 너무 웃기네요. 7 곱하기 30도 210도, 11 곱하기 30도 430도. 알겠어요? 학교 선생님들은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다 외우니까 지는 알지. 저기 잠자는 애는 모르는데 미치겠어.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6 8 8 6 8 5 8 6 8 7 8 6 7 8 4분의 8 4분의 4 8 4분의 5 4분의 7 8 4분의 8 3분의 2 8 3분의 4 8 3분의 5 8 3분의 7 8 하면 안 돼. 자, 이렇게 달달달 이제 걸어가면서 하는 거야. 6 8 8 6 8 5 8 6 7 8 6 8 4분의 8 4분의 3 4분의 5 4분의 7 8 4분의 8 3분의 2 8 3분의 3 8 3분의 5 8. 자, 너무 빠르지? 자기만 하면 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패밀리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주는 선물이야. 20년 됐어. 넘어갑니다.